조선을 강제로 개항하겠다는 의도로 미국이 강화도를 침략하는 사건이 발생했다. 강력한 신식 화기로 무장한 미군에 의해 조선군은 큰 피해를 입었다. 두 차례의 양요를 거치면서 고종은 부국 강병의 필요성을 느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양반 자제들로 이루어진 별기군. 하지만 도시 하층민이었던 구식 군인들은 푸대접을 받아야만 했다. 천팔백팔십이 년 유월 결국 구식 군인들의 불만이 폭발했다. 십삼 개월 동안 밀렸던 급료로 지급된 것은 양도 채 절반이 되지 않은 쌀. 그마저도 썩어 있었다. 군인들의 분노는 점차 거세져 폭동으로 확대되었다. 이른바 임오군란이다. 고종의 개화 정책에 불만을 품은 사람들도 동조하기 시작했다. 봉기를 일으킨 사람들은 한마음으로 대원군의 재집권을 원했다. 고종은 결국 아버지에게 임오군란의 사태 수습을 부탁한다. 권좌에서 물러난 지 구 년, 흥선대원군은 다시 정치 전면에 나섰고 아들이 펼친 주요 개화 정책들을 원점으로 돌리며 사건을 수습해갔다. 하지만 전국 수습에 나선 지 삼십삼 일째 되던 날 흥선대원군은 청나라에 의해 납치된다. 대원군이 임오군란의 주모자라는 것이 그 이유였다. 대원군은 마산포로 이송되어 미리 준비되어 있던 청나라 군함에 태워져 중국 천진으로 강제 압송된다. 일국의 권력자로서 한 시대를 풍미한 흥선대원군. 하지만 임오군란 후 한낱 청국의 포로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다. 흥선대원군은 천진에 도착했을 당시에 겪었던 수모를 기록으로 남겼다. 낯선 이국 땅에 유폐된 흥선대원군. 그는 그 후로 삼 년 일 개월 동안 조선 땅을 밟지 못한 채 그곳에서 분노와 한을 삭여야만 했다.
폭도들이 하도감을 습격했다옵니다. 뭐야? 何をぐちぐちしているんか。発射！
별기군이 무너졌다. 반군에 대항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사라진 것이다. 뿐만 아니라 그 혼란통에 일본인 교령관 호리모토가 살해됐다. 일본과의 분쟁의 씨를 남긴 것이다. 같은 시각에 포도청과 의금부를 습격한 제일대는 감옥을 부수고 모든 죄수들을 풀어주었다. 거기다 경기 감영으로 향한 제삼 대가 돌이킬 수 없는 일을 저질렀다. 경기 감영을 점령하고 무기고를 부순 후 일반 백성들까지 무장을 시킨 것이다.
여러분! 경기감사 김보현은 대궐로 도망가서 중전의 치마폭 속에 숨었소이다. 여러분! 이 나라가 오늘날 이 지경이 된 것이 누구 탓입니까? 중전과 척신들이 나라를 일본에 팔아먹은 탓이 아닙니까? 여러분! 일본 공사관으로 갑시다!